돌아가리라 내 영혼 쉬는 곳으로. 세상은 끝없이 나를 흔들고 세월 따라 걷던 발걸음 멈추니 돌아보면 풍랑에 흔들리는 인생이었어.
들길 따라 스치는 바람 해저문 산의 노을빛 비로소 보았네 내 안의 평안, 영원한 마음의 고향.
돌아가리 돌아가리
근심 걱정 뒤로 하고 꽃 피고 새우는 고향으로 다시 시작하리.
외로운
방황의 길을 떠나 어머니 품으로 돌아가리.
야. 밭고랑 사이로 흐르는 도랑물, 나무들은 생명의 꽃을 피우고 하늘과 땅 사이의 인생도 방랑자의 길을 끝내고 인생의 꽃을 피우는구나. 인생은 잠시 쉬어가는 것, 본향으로 가는 귀거래사. 이것이 인생, 이것이 인생, 이것이.
돌아가리 돌아가리 근심 걱정 뒤로 하고 꽃 피고 새우는 고향으로 다시 시작하리. 외로운 방황의 길을 떠나 어머니 품으로 돌아가리.
Yeah. Yeah.
돌아가리 돌아가리 근심 걱정 뒤로 하고 꽃 피고 새우는 고향으로 다시 시작하리. 외로운 방황의 길을 떠나 어머니 품으로 돌아가리.
귀거래사처럼 밝고 인생의 의미가 들리는 곡으로 만들어주세요.
도연명은 365년에 태어나 427년에 소천했습니다. 그는 중국 동진 말 남조 송초에 살았던 은일 시인이자 사상가로 중국 문학사에서 전원시의 창시자로 불렸습니다. 그의 삶은 관직과 현실 그리고 자연과 순수한 삶 사이에서의 갈등과 선택으로 요약됩니다. 도연명은 몰락한 명문 귀족 출신이었습니다. 그의 집안은 한때 중앙정치에서 활약했지만 동진 말기의 혼란 속에서 몰락했고 그는 비교적 가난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독서를 즐기고 세상 일을 넓게 바라보았지만 정치적 야심보다 자연과 인간 본성에 대한 사유를 더 소중히 여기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그는 어쩔 수 없이 여러 차례 관직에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현실 정치의 소란과 아첨, 권모술수의 본질적인 회의를 느꼈습니다. 가장 유명한 일화는 어둠이 때문에 허리를 굽힐 수 없다는 말입니다. 관리로 근무하던 도중 상사가 부당한 명령을 내렸고 그는 쌀 5대의 보수 때문에 허리를 굽힐 수 없다며 즉시 관직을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결정은 그의 가치관, 자존, 자연, 순수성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관직을 떠난 뒤 그는 자연으로 돌아가 농사를 지으며 시를 쓰는 삶을 선택합니다. 이 시기에 그의 대표작 귀거래사와 전원시들이 탄생합니다. 그가 꿈꾼 삶은 단순한 농촌 생활이 아니라 세속의 욕망에서 해방된 영혼의 독립, 즉 인문학적, 철학적 은일의 일상이었습니다. 자연 속에서 그는 인간의 본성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생각은 유가적 충도, 도의, 도가적 무위자연, 불가적 무집착이 자연스럽게 섞여 있는 독특한 세계였습니다. 그의 전원생활은 실제로 매우 고달팠습니다. 풍년보다 흉년이 많았고 때로는 술 한 잔 살 돈도 없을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삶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세속적 영광보다 스스로 선택한 삶이 주는 평안과 자유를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의 시에는 가난의 고통보다 자연과 일상의 기쁨, 고요한 성찰이 더 짙게 스며 있습니다. 도연명의 삶과 작품은 권력과 욕망이 인간을 어지럽히지만 자연 속 고요함은 본래의 마음을 되찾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세속적인 성공보다 마음의 독립을 더 중요시했습니다. 세상 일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 속에서 작게 존재하는 인생을 긍정했습니다. 말년에도 그는 자연 속에서 글을 쓰며 조용히 살다가 63세 무렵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작품과 삶은 이후 당나라 시인 왕유와 맹호연 같은 자연 시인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전원문학과 은일사상 전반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도연명은 권력의 세계에서 등을 돌리고 자연 속으로 걸어 들어간 최초의 문인이자 자유로운 정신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어떻게 인간을 구원하는가를 보여준 시인이었습니다.